요한부 교사 최연심 권사입니다. 후손들의 신앙교육을 위하여 힘쓰는 천안 갈릴리교회에서 좋은 목사님들과 함께 주일학교 교사로 사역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코로나 때문에 위축된 주일학교가 부흥되기를 늘 소망하며 오전 주일학교에 제자들이 참석하지 못하면 주일날 오후에 나오는 제, 나오지 않는 제자들을 한 명 한 명 주일학교 주보를 가지고 집으로 심방하고 있습니다. 만약 주일을 만나지 못하면 꼭 주중이라도 한 번 이상 방문하여 기도하면서 분반 공부로 일 대일로 제자와 함께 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정교인 여름 수련, 신앙 수련회를 지도 목사님의 요한계시록 강해 설교집을 읽으며 준비하였고, 무엇보다도 믿지 않는 가정에서 나오는 다섯 명의 제자들이 다 참석하기를 바라며 금식하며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를 하였습니다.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은 받으셨고 믿지 않는 가정의 다섯 명의 제자들은 다 참석하였습니다. 수련회 둘째 날 저녁 집회 때 찬양을 하는데 처음 온 제자 한 명이 기도하는데 누군가가 어깨를 포근히 감싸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뒤를 돌아보니 아무도 없었고 선생님들은 눈을 감고 찬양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제자는 이러한 체험에 놀라워했고 집으로 돌아가며 교회를 계속 열심히 나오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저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 순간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셨다는 것을 깨달았고 너무 큰 감동을 받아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많이 부족하고 달란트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만으로 기도했는데 부족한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할 뿐입니다. 천안 갈릴리교회 삼십육 년 동안 다니면서 주일학교 교사라는 은혜와 감사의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할렐루야.